오퍼는 어떤 건가요? 저는 좋아하는 오퍼요? 좋아하는 오퍼. 대처. 에스에이에스 캐릭터들을 좀 많이 좋아해요. 어디 가겠습니까? 이 방독면 덕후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그 다음으로 좋아하는 게 이제 뭐야? <laughs> 나 캐릭터 select창도 안 떠는데 이게 무슨.
곧 집인데 저녁은 역시 치킨이 좋을까요? 지금 시키시면 야식인데요.
아니 아니 나는 왜?
전 말씀 들었었습니다.
<laughs> 어 여기 연막. 응? 오나 본데.
오, 마지막은 누굴까요? 피 피카츄.
이미 알고 있는.
와, 글라즈.
어디?
오늘의 포켓몬은
으악!
오늘의 포켓몬은
포켓몬이 좀 센데? 갸라도스세요?
그렇다. 지우의 모험은 여기서 끝났다.
아니? 얘가 아니라 자거인 겁니다. Nine nine nine. 그럼 나인은 그럼 니엔이에요. 네가 있던 대로 돌아가라, 이 사탄아.
오.
벌써?
오야. 인장님 반대쪽으로 다 들어갔어요.
아 진짜? 그럼 반대로, 나도 반대로 가야지. 역발상이다.
어, 야.
내가 죽는다고.
안에 있어요.
저 어무 좀 해주실래요?
신문이라도 하고 죽으. 신문이라도 하고 죽으시고.
어무 좀 해주세요.
나이스.
잡아요 가서. 전 피가 너무 없어서 위험함. 아니 잡히지 말고요. <laughs> 아이.
아시카님 실망. <laughs> 아시카님 실망이고.
아니 개심악쇼네 진짜.
아니 저 저 갑자기 핑이 백오십까지 뛰는데요.
환상의 실망줄. <laughs> 이걸 졌어.
예 안녕하세요 살라만더님. 아이 또 졌어.
와 이걸 졌어.
이제 나주 전멸을 했어.
저 지금 나무에 스무스하게 굴러온 거예요? 믿을 수가 없구만. 아 근데 이엠피가 가볍긴 한가 봐요. 나무에 굴러갈 정도면.
<laughs> 나무에 들어갔다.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나뭇잎에 맞고 튕겨나갈 정도면 얼마나 가벼운 거지? 스티로폼인가?
그럼 대체 어떤 작용으로 작동되는 건가요, 그거는?
그 스티로폼 많이 비비면은 정전기 난대잖아요.
무슨.
그런 거 아닐까요? 막 그러니까 딱 돌려가지고 던지면은 안에 있는 고무줄 같은 게 막 돌면서 이제 막 정전기를 일으키는 거죠.
아, 그래서 들고 있으면 막 뭔가 돌아갔거든요. 아유.
그래가지고 그 고무동력기 같은 거 해가지고 병병병병병병 그래가지고 스티로폼이 이제 정전기를 촤, 전자기가 촥. 첨단 기기도 아닐, 아닐 뿐더러 정전기가 해명이 됩니다.
아니, 문과 이게, 이게 무슨 문과생이 생각하는 이엠피도 아니고 이거.
여러분은 지금 문과의 광기를 보고 계십니다.
예? 아니?
아! 아이씨.
이대오라니. 인지님 가만히 계세요. 저희가 여러분의 안전을 보장해드립니다. 하하하하.
이런 기분이군요.
죽어 이놈아.
오.
One friendly remaining.
어디? 응?
저리가 임마.
응?
저리가!
Op four
나한테 인질 있다!
저기 테러리스트야, 테러리스트야.
오지마, 오면 쏠 거야 인질을.
괜찮아.
오지마! 오지 말라고!
Ten seconds to go.
여러분 글자 하나의 차이가 저렇게.
아, 아깝다.
아깝다.
와.
그러면은
육십일에 조피아요.
여기 디퓨저 여기 있거든요. <laughs> 녀석들. 하하하하.
저, 저, 저.
내 사악한 눈을 맛봐라.
One op four remaining.
내 공포의 이브라이를 맛봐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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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끼를 물어버렸어. 하하하하하.
아구까지 같이 쓸려.
넌 다섯 발이니 난 서른한 발이야. 어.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와.
자비 없죠?
다 남았네.
이번 판에서 내가 한 거.
지하에 있나?
점수를 벌기 위해.
Last 지하일 거야.
여기 있구나.
어, 킬러님?
아, 킬러, 킬러님?
Shit!
킬러님?
아니, 이 아저씨는 뭐하는 아저씨야? 아니, 킬러님도 킬러님인데 이
Down to one friendly.
아니, 이 밴딧은 대체 뭐하는 아저씨야?
오른쪽에 실러님.
뭐지? 우리가 뭘 본 거죠 대체?
아니, 성함 맞았어요? 왜 저래?
뭔가 대단한 움직임이 움직임이 있다.
내가 보고도 이해가 안 되네.
아, 수류탄.
어?
저, 저, 저.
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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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무리한 욕심이 또. 저 뒤에 보고 있겠습니다. 어? 아니! 오늘도 영상감이 하나 나왔습니다.
들어가시게요? 커버하세요. 야, 잘 있어라 인간들아, 난 나간다.
최정의 특수부대 동료의 다이노스.
훈장 탈 때 여러분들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루팡하시네.
뭐야, 내가 에이스인데요? 왜?
인장님 에이스.
아니 뭔? 야, 이거 비리다 이건.
어? 와, 얼마 얼마 줬어요?
어딨어? Donation 어딨어?
와, kill도 그렇고 내가 더 높은데.
와, 이게 뭐야?
형님 제발 그만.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Wow. No God, please no, not today.
야, 이거 잘 깔았으면 인장님 바로 죽은 거였는데.
이것도 뭐. 그만해 나쁜 새끼야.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양각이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저쪽에 근데 양각 잘 잡네요.
Mission failed.
아깝다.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이놈 불알이 자, 아, 분, 분활이 <laughs> 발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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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어? 어?
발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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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
저분을 추방하라.
발음.
오디오님이 드디어
기자님 저분 누르.
아, 아닙니다.
프로스트 펑크 엔딩을 또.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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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불알이 참.
아 진짜 내가 힐하면 죽네. 아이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니 또 죽었어.
카메라를 겁쟁이에 부시는 겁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가요? 가지 어서.
잠깐만요.
가지.
세 개. 세 개 달고, 바로 하나 달고, 진입. 해치게. 해치게.
아! Defuser has been secured.
살려줘. 살려줘요.
바로 옆에서 보고 있는데.
아, 아 너무 배 아파.
어.